우리가 지난 시간에는요, 죄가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죄는 이 세상에 말하는 도덕과 윤리, 법을 어기는 것을 뛰어넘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부족하거나 위반하는 것이 죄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도덕과 윤리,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임을 분명히 했고요. 그러면 아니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그것은 아담이 대표성의 원리에 의해서 모든 인류의 대표가 되기 때문에 아담이 지은 죄가 우리 안에 대물림 되었다라는 것을 말씀드렸고요. 특별히 일반적인 출생으로 태어나는 모든 자손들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이 원죄가 대물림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래서 성령으로 동정녀의 몸에서 나셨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모든 인류는 아담의 첫 위반과 함께 그 안에서 죄지었고 그와 함께 타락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타락 인류를 어떠한 상태에 이르게 하였냐면 비참함, 그리고 죄의 상태, 다시요, 죄의 상태와 비참함에 이르게 하였다라는 것까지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그 죄의 상태, 비참함의 상태란 어떤 것이냐? 또 더 구체적으로 꼬치꼬치 묻고 있는데요. 그래서 십팔 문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의 죄악됨이란 어떻게 이루어졌나요? 질문하고 난 다음에 답이 길어요. 한번 들어보셔요. 사람의 타락한 상태에서의 죄악됨이란 아담의 첫 범죄에 대한 죄책과 근본적인 의로움이 결핍된 것과 온 성품이 부패한 것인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원죄라 부르며 그 원죄에서 모든 범죄의 행위들이 비롯되어 뒤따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주고 있는데요. 타락의 결과 인간이 처하게 된 상태가 죄의 상태, 그리고 비참함의 상태라고 배우고 나니 도대체 그 죄의 상태란 어떤 상태이냐? 라고 묻고 난 다음에 죄의 상태의 하나는 원죄, 또 하나는 자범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죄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가 우리가 대물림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동안 설교 시간을 통해서 많이 들었는데요. 원죄를 세분화해서 도대체 그 원죄의 본질이 무엇인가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저도 잘 가르치지 못한 것 같고 잘 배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소교리 문답은요, 원죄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 원죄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가 우리에게 대물림된 것이 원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원죄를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죄책, 그리고 두 번째는 의의 결핍, 세 번째는 성품의 오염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죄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죄책이라는 말은 넌 유죄야 라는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에 죄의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죄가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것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말과 동의어가 됩니다. 비록 세상 법정에서는 너희가 죄인이다라고 말을 하지는 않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죄인이고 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평생 죄인으로 살아가는 이 죄에 대한 책임이 우리가 사실은 잘 모르지만은요. 그럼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어떨까요? 예, 가끔 집으로, 저희 집으로도요, 어, 제 집 주변에 사는 이제 과거에 성범죄를 저질렀던 분의 그 신상에 대해서 날라올 때가 있어요. 보면은요, 사진도 있어요. 어디 사는지도 나와요. 과거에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을 이제 주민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당사자는 어떤 마음일까? 내가 어디서 사는지 주변의 사람들에게 다 얼굴이 공개돼서 알고 있어요. 여러분, 죄에 대한 책임이 평생 동안 따라다닐 텐데 가벼우지 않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이 평생 동안 우리를 따라다니고 있는데, 그 원죄의 구성요소 가운데 첫 번째가 죄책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의의 결핍입니다. 우리에게 의라는 것을 찾기 힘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창조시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알고 교제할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의가 있었는데요. 이 의가 결핍되고 상실되고 훼손되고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의의 결핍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것은 선하지 않고 악할 뿐임이 바로 이 원죄 안에 속해 있는 의미고요. 세 번째는 성품의 오염입니다. 실질적인 죄의 오염을 뜻하는데, 우리가 판결뿐만 아니라 의의 결핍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나쁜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성품이 오염되었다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인격이 오염되었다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또 우리들의 인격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잖아요. 지, 정, 의. 그러니까 지정의 모두가 다 오염되고 타락됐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또 이것을 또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보면 지식의 오염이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존재로 지어졌어요. 근데 지식이 타락하다 보니까는 하나님을 알만한 지식이 훼손된 거예요. 스스로의 힘에 의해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요. 물론 하나님이 주신 천지 만물을 통해서 피, 어, 창조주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본질에 대해서 알 수 없을 만큼 지식이 오염되어져 있고요. 또 하나는 아담이 신적인 지식을 이어받아서요, 모든 사물의 본질을 보는 순간, 아, 모든 사물의 외형을 보는 순간 그 본질을 꿰뚫어 알 수 있는 신적인 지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동물을 이끌어 가실 때에 아담이 부르는 이름이 그의 이름이 되잖아요. 이것처럼 그 신적인 지식으로 말미암아 사물의 모든 본질을 꿰뚫어 알 수 있는 지식이 있었는데 이 지식이 오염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참 저는 아담이 원망스러워요. 아담이 타락하지 않았으면 그런 신적인 지식이 우리에게 있었다면요, 우리가 서로를 보는 순간 그 모든 본질에 대해서 알고 더 많은 것을 알고 교제할 수 있을 거예요. 불행하게도 요즘은요, 상대방의 핸드폰 번호를 불러주잖아요. 공일공은 다 똑같으니까 요즘 웬만하면 그 뒤에 여덟 자리 숫자를 잘 못 외워요. 이 지식이 아, 너무 안타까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사람들이 지혜롭고 탁월하다고 하지만, 그래서 원자력 같은 것들을 만들지만 과거에는 그것이 좋았어요. 좋다고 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방사능으로 인해서 기형아가 생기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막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전자 조작으로 인해서 먹거리들이 막 만들어지잖아요. 지금은 좋다고 먹을 수는 있지만 그 후에 어떠한 결과에 이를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 잘 몰라요. 아마 시간이 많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과거에는요, 그냥 공장 폐수를 바다에 그냥 다 부어버리면 해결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 바다가 정화시킬 수 있는 그 능력을 초과한 어떤 폐수, 또 나쁜 물질을 바다에 쏟아부으니까 이제 문제들이 막 발생하는 거예요. 대기오염도 마찬가지고. 이제 이제서야 이 모든 것들을 좀 우리가 절제해야 되겠다, 막 이제 그런 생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지식이 오염돼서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지정의니까는요, 정서, 감정의 오염입니다. 참 안타깝게도 요즘 들어 더 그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좋은 것을 보면 좋은 것을 받아들이면 되잖아요. 이상하게 삐딱하게 받아요.
그냥 좋게 해석하면 되잖아요. 악의적으로 해석을 해요. 또 거기다 또 나쁜 것을 덧붙여서 전파시켜요. 관계를 깨뜨리고 마음을 상하게 하고 찌르게 하고 또 어느 순간부터 사람의 감정이 점점 메말라져요. 참 과거에는 그래도 좀 따뜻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원죄의 영향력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시기하고 질투하고 뒷담화하고 참 안타까워요. 요즘 같아서는요, 참 믿음이 좋고 정신이 생각이 건강한 사람을 만나면 참 행복해요. 상식선에서 이렇게 대화가 되고 주의를 같이 하는 것이 참 행복해요. 요즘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아담과 하와가 지은 이 원죄가 우리에게 대물림된 영향 때문에 사람 안에 있는 감정이 훼손됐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의지의 오염. 우리가 타락으로 인해서 선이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지만은요, 선이 무엇인지 안다라고 할지라도, 혹은 내가 의지를 가지고 어떤 목표를 세웠다라고 할지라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의지적인 힘이 부족해진 거예요. 오염이 된 겁니다. 타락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무엇을 하고자 해도요, 게으름 때문에 또 의지가 약해서 의지가 훼손되어서 잘 안 돼요. 안 돼요. 대표적으로 다이어트. 그리고 어떤 목표를 세워도요, 의지가 약해서 안 돼요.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겠다라고 뜻을 정해도요, 자꾸 쓰러지고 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심각합니다. 예를 들어서요, 저희 여러분들이 새 차를 샀어요. 자동차를 샀어요. 한번 고속도로에서 한번 힘있게 달려봐야지 우리 엑셀레이터를 밟았는데요, 이 차가 의지가 있는 거예요. 의지가 오염이 됐어. 그날 기분 따라 달리기도 하고 안 달리기도 해. 내가 밟아도요, 내 말을 안 들어요. 심각할까요? 심각하지 않을까요? 심각하죠. 차는 밟으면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떨 때는 나가고 어떨 때는 안 나가. 그럼 의지의 오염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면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결정하고 그대로 일주일을 그냥 두려움 없이 흔들림 없이 좌우나 우로나 치우침 없이 그냥 확 살아가면 좋은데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늘 쓰러지고 넘어지고 의지가 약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바로 원죄의 영향, 원죄의 핵심 가운데 있는 우리들의 의지가 오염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한 능력은 오염으로 인하여 점점 그 힘을 상실하고 죄를 짓는 데는 너무 빠르고 강력한 거예요. 참 희한하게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나쁜 것은 법으로 제재를 하고 하지 말라 그래도 더 확대가 되는 것 같아요.
뒤에서 어둠 가운데. 선한 것은 계속해서 독려하고 격려해도 잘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들의 의지가 오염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럼 그러므로 원죄는 심각한 겁니다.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와 같이 타락한 원죄의 영향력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원죄로 인한 근본적인 이 오염으로 말미암아 내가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한 거예요. 이것을 마음으로 혹은 실행으로 옮기는 죄를 자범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원죄와 자범죄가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아담과 하와는 선하게 창조되었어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죄를 짓게 되잖아요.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아들이 가인이에요. 이 세대도 아니고 일 세대, 바로 아담과 하와의 자녀가 아들이 가인이고요. 그의 동생이 아벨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고 아벨의 제사는 받게 됨으로 시기 질투하는 마음이 생겨서요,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죄가 이렇게 심각한 거예요. 죄 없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로 죄를 짓게 되고요. 그 다음 세대, 바로 그 자녀 세대에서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친동생을 시기 질투 때문에 죽여버리게 돼요. 참 심각해요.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이 가인에게 나타나셔서 너 죄의 손이 너를 지배하고 다스리려고 하는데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충고까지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이 죄를 짓게 돼요. 그러니까 이 원죄가 얼마나 강력한지, 또 원죄로 인하여 내가 스스로 죄를 지고자 하는 이 욕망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됩니다. 이게 가벼운 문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소기름 문답을 잘 배우면은요, 아, 내가 어쩌다가 실수로 죄를 짓는 존재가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저도 예수 믿고, 믿기 전에 혹은 예수 믿고 나서 저에 대해서 이 죄로 철저하게 타락한 제 본성을 미처 깨닫기 전에는요, 저는 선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어쩌다가 실수하면 죄를 짓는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근데 죄의 본질을 깨닫고 나서 보니까는요, 다윗의 고백이 딱 맞아요. 모태 중에, 죄악 중에서 출생했습니다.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할 뿐이에요. 이것이 성경에 말하는 사람에 대한 이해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한다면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좀 오해 혹은 실망을 좀 덜어낼 수 있어요. 우리가 사람은 우리가 늘 들어서 아시겠지만 사랑해야 될 존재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니에요. 믿음의 대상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적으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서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한데 단 한 명도 예외가 없어요. 저도요.
모두가 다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가끔가다 이제 목사님들이 실수에 대한 뉴스 기사를 듣잖아요. 크게 실망하거나 좌절할 것도 없어요. 원래 죄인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그렇습니다. 깜짝 놀라서 야, 네가 그럴 줄 몰랐다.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니까요. 원래 그거보다 더한 놈이에요. 그나마 좀 괜찮으신데 놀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얼마나 악하냐면요, 진짜 이 땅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멀쩡한 사람을 인신매매해요. 애 만드는 공장에 보내요. 애 못 낳을 때까지 그 사람은 갇혀서 애만 낳아요. 애를 낳잖아요. 장기 팔아요. 애 키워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요. 이게 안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일어나고 있다니까요. 멀쩡하게 유럽에 여행 가면은요, 인신매매해서 막 마약 주사해가지고 막, 어? 돈 많은데 팔아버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요. 지금도. 지금도. 사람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사람은 선한데 실수로 죄를 짓는 게 아니고 근본적으로 사람은 죄인이에요. 생각하고 계획하는 모든 것들이 악하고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상상을 초월하는 죄들이 이 땅에 너무나도 많아요. 그것을 이해한다면, 아, 사람은 원래 다 악한데, 야, 사람이 많이 좋아졌구나. 우리 교회에 계신 성도님들이 원래는 이렇게 악한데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정말 많이 성화되고 좋아졌구나. 이렇게 해서 은혜 받고 감사해야 해야 될 일이고요. 가끔가다 실수하면 야, 원래 사람은 그래. 그렇게 넘어갈 일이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하고요. 이것을 십팔 문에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죄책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타락하고 난 다음에 죄책과 비참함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십구 문은 이어서 사람이 타락한 상태에서 비참함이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대답을 길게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모든 인류는 그들의 타락으로 하나님과 교제에서 끊어져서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고 살면서 모든 비참함을 면할 수 없고 죽게 되며 영원한 지옥의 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십구 문에서는요, 비참함의 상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런 비참함의 상태에 머물게 되었느냐라고 했을 때 그 첫 번째, 하나님과 교제에서 끊어졌기 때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애당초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충분한 생명을 공급받아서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지어졌는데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돼 버리고 나니까 말할 수 없는 비참한 상태에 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어, 잎은 꽃도 마찬가지고 꽃은 줄기를 혹은 나무를 뿌리를 땅에서 팍 뽑아버리면은요, 당분간은 살아있는 것 같아요. 파릇파릇한 것 같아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계속해서 영양분을 공급받지 못한 결과 조금씩 조금씩 시들어서 말라 죽게 됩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람이 하나님과의 교제 안에 머물 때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 은혜, 사랑, 그 모든 것들이 공급되어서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지만, 그러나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난 다음에 비참한 삶을 살게 되었는데, 그 비참함이 무엇이냐? 구체적이고 핵심적인 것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고, 그 좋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타락하고 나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사실 우리가 피부로 느끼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저희 생명의 삶 본문이 어딘지 아시죠? 어디죠? 요한계시록 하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다음 주 새벽기도회 설교 담당해서 다음 주 본문을 이미 보고 또 계속해서 묵상하고 또 주석을 통해서 또 주의하고 있는데요. 이제 마지막 일곱 가지 재앙, 일곱 대접에 대한 재앙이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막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아, 주님 재림 전에요, 이 태양의 열로 인하여 사람이 타서 죽는 거예요. 그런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물론 예수님의 초림부터 예수님의 재림까지 종말이어서 이 재앙이 그때로부터 계속해서 임하고 있지만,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 전에 이와 같은 강력한 진노와 저주가 쏟아 부어지게 될 텐데, 지금의 우리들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지만 그때가 되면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래서 막 산더러 나에게 무너지라고 말해요. 여러분, 가끔가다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여러분, 이 산이 무너져서 흙에 깔려 죽은 뉴스 보잖아요. 얼마나 비참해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근데 말세가 되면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가 너무 두렵고 무서운 나머지 산더러 요청하는 거예요. 요구하는 거예요. 제발 나에게 무너져서 나를 덮어버렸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심각한 진노 아래 우리가 살고 있는데 잘 몰라서 그렇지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 인간이 당한 비참함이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사는 동안 또 비참함을 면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타락하고 난 다음에 우리 인류에게요, 해산의 수고, 가시 엉겅퀴가 나서 고통이 찾아오게 되었거든요. 왜 이렇게 재난이 많을까요? 건강하게 잘 산 운동선수도 정말 이제 막 암에 걸려서 이제 살 수 있을지 그런 기사를 우리가 접하잖아요. 많은 사건, 사고, 또 우리 마음에 그래도 오늘은 좀 살게 된 것 같은데 계속해서 무거운 짐이 나를 눌러요. 이 비참함이 떠나가지가 않아요. 삶의 고통이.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비참함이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사람이 죽으니까 원래 죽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원래 사람은 영원히 사는 존재로 지어졌는데 아담과 타락 이후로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도 하나님의 저주, 비참함 가운데 하나인데, 안타깝게도 어, 사람이 당하는 가장 큰 고통 가운데 하나는요, 배우자의 죽음은 아니고요, 사랑하는 배우자의 죽음이래요. 사랑하는 배우자, 뭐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부모님보다 먼저 이 세상을 떠나게 되면 그럼 그 고통은 말로 할 수 없잖아요. 그럼 죽는다는 것도 우리 사람이 타락한 결과 받는 비참한 가운데 하나입니다. 정말 사랑하는, 너무나도 사랑하는 어떤 연인을 결혼 전에 잃게 되었다. 그럼 그 비통함을 말할 수가 없, 없을 것인데 이것도 타락의 결과 우리 사람에게 찾아오게 된 비참함이다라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단테의 신곡을 보면은요, 지옥을 묘사하는 장면이 많은데 성경을 봐도요, 말로 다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 지옥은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는데 사람이 이 땅에서 당하는 가장 큰 고통 가운데 하나가 화상의 고통이래요. 이 지옥에 가면 죽지도 않고 영원히 사는데 막 불로써 막 지글지글 타는데 고통은 고통대로 느끼고 죽지는 않는데 쉬는 시간도 없고 돌이킬 수도 없고 영원히 영원히 영원한 지옥의 고통을 받게 되는데 이것이 타락한 상태에 있는 인간의 비참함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것이 가장 큰 고통임을 우리가 마음속에 좀 잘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설교를 딱 들으면은요, 죄와 타락의 결과에 대해서 설교를 딱 듣고 나면은요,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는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를 했을 때에 청중들이 마음에 찔린 거예요. 아마 복음에 대해서 이 죄의 결과 사망의 형벌에 대한 메시지를 들었겠죠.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찌할꼬. 이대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큰일 났다는 거예요. 큰일 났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 정상적인 생활에서 이미 벗어나서 너무나도 심각한 훼손으로 인하여 내 삶이 엉망진창이 되고 너무나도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이대로는 안 된다. 뿐만 아니라 이대로 살다 죽으면 영원한 지옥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내 가족들, 내 사랑하는 직장 동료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는데 그대로 살다가 죽으면 그 결과가 불보듯 뻔한 거예요. 뻔한 거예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이 반응이 마땅한 반응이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와 같은 비참한 상태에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게 태연하게 지난주와 똑같이 또 우리 주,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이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있는데 그냥 그대로 뭐 그렇게 그냥 사고 나서 죽으면 그냥 지옥 가고 뭐 나는 잘 모르겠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우리 마음에 불같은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만 아니라 타락의 상태가 이렇게 심각하다면 내가 빨리 돌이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회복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곳까지 자라감으로 성화 구원을 매일의 삶 가운데 경험해야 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므로 내가 그 삶으로 나아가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뜻을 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여러분, 개구리가 죽는데요. 뜨거운 물에 바로 집어넣으면 푸다닥 하면서 뛰어나오려고 반항, 몸부림을 친대. 그래서 물 안에 넣어서요, 조금씩 조금씩 열을 가열하면 뜨뜻해지는 거예요. 개구리가 이렇게 느슨해진대. 아, 좋다 하다가 삶아서 죽는데. 그렇게 죽는데. 아, 좋다. 아무 문제 없다. 내 삶은 그냥 이대로 그냥 대충 뭐 신앙생활해도 괜찮다. 아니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정신을 번쩍 차려야 되고요. 내가 죄와 타락으로 인하여 비참한 가운데 내 삶이 너무 고단하고 힘들다면 빨리 하나님 앞으로 나가 무릎 꿇어 기도할 뿐만 아니라 빨리 회복으로 나아가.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빨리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그렇게 좀 생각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물론 어, 이 반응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와서 은혜 주실 때 우리가 그렇게 반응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맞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십구 문이 지나고 나서 이와 같은 것을 다 배우고 나면 절망밖에 없는 거예요. 좌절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인생이 끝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십 문부터는요, 은혜의 언약의 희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 이후로 우리가 그 안에서 어떻게 회복되고 얼마나 더 놀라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교리문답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거든요. 우리 이것을 소망 가운데 바라봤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것은, 아, 내가 그냥 이 상태로는 안 되겠다. 반드시 돌이켜 내가 영적으로 회복될 뿐만 아니라 충만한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다. 뿐만 아니라 아, 늘 사랑하는 가족들 죄와 타락의 결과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데 하루빨리 복음을 증거해서 구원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뜻을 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